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전에 만들었던 그 같은 패턴으로 미니 가방을 만들어 봤는데요. 어깨, 숄더에 이렇게 깐총하게 걸리는 그런 귀여운 스타일의 가방이고요. 150g 한 볼로 완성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시간도 1시간 정도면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라서 귀엽게 가을에 또 이제 패브릭은 가을 느낌이 아무래도 조금 더 예쁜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전에와 마찬가지로 이제 실 패브릭 얀을 이용해서 이제 이렇게 가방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 길이는 딱 핸드폰 들어갈 사이즈라서요. 지금 센치로 치면 한 18에서 10, 뭐 18 센치 정도 딱 거의 떨어지는 느낌이고요. 일반적으로 핸드폰 들어가고 간단한 이렇게 얇은 그냥 카드 지갑 같은 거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 정말 마실용으로 굉장히 적당한 사이즈의 가방이에요. 그래서 쉽게 해보실 수 있을 것 같고, 또 이제 한 벌이면 완성할 수 있어서 가성비가 되게 괜찮은 아이인 것 같아요. 자, 이번에 사용한 거는 더 패브릭 랩에서 나온 이제 유니크 패브릭 얀이라는 실, 이제 저번 영상과 동일한 실인데요. 이번에는 150g이에요. 그래서 150g짜리로 사용할 수 있는 만들어 볼 수 있는 가방, 그러면 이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필요한 거는 12mm짜리 코바늘 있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거 말고는 돗바늘이나 쪽가위 정도면 충분히 만드실 수 있어요. 그러면 알려드리는 영상 시작하도록 할게요. 실은 중간에서부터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중간에서부터 빼나가시면 되고, 자, 실을 잡으신 상태에서 한 바퀴를 돌려서 당겨주시고요. 그리고 바늘을 넣어주세요. 실을 한번 당겨주신 다음에, 자, 여기서, 자, 요거는 살짝 너무 느슨하게는 가지 않을게요. 그냥 적당히 텐션대로 그냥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2개, 3개, 4개, 5개, 총 13개 해주시면 돼요. 6, 7, 8, 9, 10, 11, 12, 13. 이게 두 개씩 나뉘어지는 거라서 계산하실 때 사이즈를 늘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더 늘리셔도 괜찮아요. 그런 경우에는 대신에 이제 150g 말고 300g짜리를 이용하셔가지고 조금 더 큰 사이즈의 가방을 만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13개 하셨으면 여기서 여기는 첫 코가 아니에요. 여기 두 번, 여기에 바늘을 넣어서 빼주시고 짧은뜨기 총 3개 해주세요. 하나, 둘, 셋. 3개를 해주신 다음에 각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옆에 코에, 옆에 코, 옆에 코, 또 옆에 코. 이번 거는 너무 느슨하게 잡으시면 얘가 실이 모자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텐션을 너무 느슨하게는 잡지 마시고요. 그냥 적당히 그냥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마지막 코까지 오셨으면 여기서 자, 끝 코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해주시고 요 같은 자리에 총 4개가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하나가 들어갔으니까 둘, 그리고 얘는 같이 잡아서 떠줄게요. 셋, 넷. 4개를 떠주신 다음에 자, 다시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를 자, 여기 3코 들어갔던 요 자리 짧은뜨기 하나까지 해주시면 돼요.
마지막 코까지 떠주셨으면, 자, 여기서 요 첫 번째 코 하나, 둘, 세 개가 있죠. 시작했던 요 첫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주시고요. 한번 걸어서 빼주시고 빼뜨기 진행하지 않아요. 자, 그 다음 코 보이시나요? 그 다음 코에 바늘 넣어서 당겨주시고 세 개를 한 번에 걸어서 빼주세요. 자, 그리고 사슬 하나 해주시고, 자, 옆에 하나, 그 옆에 하나, 세 개 모아서, 그리고 사슬 하나, 다시 하나, 하나, 세 개를 모아서 하나. 요 꼬리실은 조금 이렇게 빼놓으셔도 괜찮아요. 나중에 저희가 완성하고 나서 마무리실 했을 때 얘랑 같이 묶어서 마무리를 지어줄 거라서 요거는 그냥 이대로 두셔도 괜찮아요. 너무 꼭꼭 안 숨기셔도 돼요. 하나, 그 옆에 하나 같이 모아서 뜨고 사슬 하나, 하나, 하나 모아서 뜨고 사슬 하나. 자, 이렇게 쭉 떠가시면 되는데요. 얘가 지금 빼뜨기를 안 했기 때문에 아마 그 다음 단으로 바로 이어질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계속 그냥 이렇게 떠나가시면 돼요. 떠나가시면 되는데, 자, 총 저희가 이 방울 모양 구슬 이렇게 지금 동글동글하게 요 나와 있는 큰 패턴이 얘 같은 경우에 얘가 7개가 되게 나오게 떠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게 두 앞뒤가 7이 될 때까지, 그러면 이쪽 편이나 이제 시작했던 그 부분에서 아마 7로 떨어지는 자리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쭉 떠가시면서 총 7개가 나올 때까지 계속 반복해 주시면 돼요. 빼뜨기가 없기 때문에 그냥 쭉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사슬 하나 넣고 또 끼고 끼우고 쭉 해서 사슬 하나. 요 사슬 하나를 빼먹지 않게 그것만 조금 신경 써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쭉 떠내려 가시면 돼요. 7칸 될 때까지 쭉 뜰게요. 자, 이렇게 떠나가시다 보면 이제 다음 단이 됐을 때 첫 번째 코는 조금 괜찮은데 두 번째 코가 조금 빡빡하실 거예요. 그래서 요 부분 하실 때만 조금 힘 조절하셔가지고 너무 타이트한 사슬이 나오지 않게 그것만 신경을 조금 써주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너무 빡빡하면 바늘 들어갈 때 손에 힘이 엄청 들어가서 손가락이 아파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갈 때 손가락이 많이 아프니까 뜨실 때 이게 너무 타이트하지 않게 요 선이 그것만 신경을 조금 써서 떠주시면 돼요. 그러면 자, 7개를 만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총 7개가 나오도록, 자, 지금 다 뜨셨으면 자, 요 길이가 나올 거예요. 네, 요 정도 거의 파우치 사이즈 정도 되죠. 자, 여기서 지금 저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리고 옆쪽을 봤을 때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나오죠. 그리고 뒤쪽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떨어지는 요 때가 되면 여기서 자, 똑같이 그냥 여기랑 여기 옆에 바늘 넣어주시고, 그리고 그 옆에 바늘 넣어주시고, 자, 한 번을 더 떠주세요. 한 번을 더 뜨신 상태에서 실을 조금 당겨 주시고요. 당겨 주신 상태에서 자, 사슬을 하나 넣으시고, 그리고 둘, 이렇게 셋, 넷, 다섯, 여섯, 총 35개 정도 하시면 되는데요. 어깨 길이에 따라서 조금 몇 코씩은 더 늘려주셔도 괜찮은데, 이게 실 남은 양을 보시고 적당히 맞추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이게 실도 같은 실이라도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 범위가 있기 때문에 항상 똑같이 떨어지진 않거든요. 얘를 숄더로 이제 한다고 했을 때 센치가 여기서 한 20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20cm, 20cm 정도이기 때문에 요거는 길이를 이제 뭐 실이 생각보다 좀 많이 남았다 하시는 분들은 길이를 조금 더 해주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실이 좀 타이트한데 싶으신 분들은 이제 그냥 35코에서 맞춰주셔도 될 것 같아요. 줄 같은 경우에는 살짝 느슨하게 뜰게요. 자, 35개 해주시면 돼요. 지금 하나, 두 개, 세 개, 4개, 5개, 6개, 7개 이렇게 총 35개 해주세요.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1, 32, 33, 34, 35. 35개를 해주셨으면 자, 여기서 쭉 보시고 저희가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보이시죠? 이 양 끝에는 제가 일부러 옆면에 하나가 나오도록 만들어 놓은 거라서 자, 6개가 보이시면 자, 7번째 여기를 기준으로 여기 말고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자, 여기 요 두 군데 여기에다가 넣어줄 거예요. 자, 35개까지 해주셨으면 이제 여기 말고 이 옆에 코에 보시면 지금 제가 아까 요 두 개가 나오는 요 두 개가 있죠. 여기서 뒤쪽에 코에 걸지 마시고요. 이 밑에다가 그냥 거셔도 돼요. 코에 안 거셔도 괜찮아요. 자, 여기 거신 다음에 한번 빼주시고요. 그리고 그 옆에 자리에 다시 넣어서 빼서 세 개를 한 번에 통과를 해주신 다음에 자, 이것도 마찬가지 좀 당겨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하나 한 다음에 또 35개 해주시면 돼요. 35개 만들어 주셨으면 저희가 처음 시작했던 요 모아서 떴던 요 부분에서 자, 여기 요 자리에 바늘을 넣어서 죄송해요. 여기가 아니고 여기 요 사이에 바늘을 넣으셔가지고 그거 빼서 빼뜨기 한번 해서 좀 당겨 주시고요. 그리고 그 옆에 것도 옆에 자리에 여기 자리 옆에 보이시죠? 여기도 반 넣어서 빼뜨기 한번 더 해줄게요. 이렇게 해주신 상태에서 실이 타이트하게 끝나시는 분들도 있고 조금 남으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실 남은 거 저는 살짝 남아서 이번엔 조금 더 들어가 있었나 봐요. <laughs> 자, 빼서 이제 꼬리실 빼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한번 뒤집어 주세요. 이 꼬리실을 얼마나 잡으셨냐에 따라서 지금 시작했을 때 요 실이 어느 위치에 있을지는 이제 하시는 분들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저는 이 정도. 자, 최대한 가방을 움직였을 때 텐션으로 계산하면 자, 여기 정도 되겠네요. 자, 꼬리실을 돗바늘에 끼워서 이제 좀 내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냥 사이사이로 보내셔가지고 그대로 정리를 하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저쪽까지 얘를 보내가지고 실이 조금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실을 저 끝까지 보내서 같이 매듭을 지어버리면 아무래도 이제 이 얀 자체가 굵어서 매듭 실은 무조건 티가 나게 돼 있어요. 이게 그냥 숨겨져도 움직이면서 삐죽삐죽 계속 나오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그냥 안쪽에 보이더라도 안쪽에서는 보이지만 바깥쪽에서는 어차피 안 보이니까 안쪽에서 그냥 매듭을 지어버리시는 게 조금 더 확실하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일 것 같아요. 이게 실이 얇은 실이 아니라서 아무래도 숨기는 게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바에는 그냥 묶어버리는 게 제일 속이 편하지 않을까. <laughs> 이게 사용을 하다 보면 어떻게든 튀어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저는 묶어서 잘라버립니다. 얘를 여기까지 쭉 보내서 한번 당겨서 텐션을 잡아주고 이제 여기서 얘들 묶어주세요. 이렇게 안 하시고 다른 방법으로 하셔도 괜찮고요. 매듭 찍는 거는 정해져 있는 게 아니니까 이제 하시면서 편하신 방법이나 평소에 하시던 방법대로 진행을 하셔도 괜찮아요.
한 두 번 정도 묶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꽉 당겨서 실을 너무 타이트하게 하지 마시고 살짝 여유 있게 해주세요. 안에서는 그게 조금 어차피 뒤집어 볼 일은 없으니까 이게 너무 짧아버리면 바깥으로 무조건 이렇게 삐죽삐죽 삐져나와요. 그래서 그냥 안쪽으로 이렇게 그냥 두시고 정말 빨리 끝낼 수 있는 가방이에요. 쉽게. 그리고 가성비도 진짜 괜찮은 것 같고 이게 사람들한테 뭔가 만들어서 선물하기도 시간이 요즘 금인 이 시대에 <laughs> 정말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이런 건 추석에 마실 가방 이런 거 이제 사실 실이 9,000원 정도니까 여러 색깔 이렇게 주문해가지고 진짜 주변에 선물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사용하시다 보면 이제 핸드폰이나 이런 게 들어가면 얘가 조금씩 늘어나잖아요. 그걸 감안해서 이게 실이 항상 똑같은 텐션을 유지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늘어나는 걸 감안해서 이제 숄더의 사이즈를 어느 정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라서 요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해서 좀 여리여리 하신 분들은 조금 더 줄이셔도 <laughs> 괜찮아요. 요렇게 금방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도 너무너무 쉽게 그냥 생각 없이 정말 약간 킬링 타임용으로 하실 수 있는 거니까 꼭 도전해 보시고 예쁘게 만드셔서 들고 다니셨으면 좋겠어요. 다음번에도 또 예쁜 가방 알려드리러 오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